당신은 평소에 잠을 잘 자고 있는 편인가요? 2020년에 공개된 건강보험공단의 통계에 따르면 지난 5년 사이 불면증 진료를 받은 환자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 청소년은 66%, 성인의 경우엔 30%가 수면 박탈의 증세를 보이며 수면 장애로 어려움을 겪는 한국인이 10년 새 2.6배로 급증하였다는 통계가 나오기도 하였는데요. 또 2016년도 학생 건강검사를 통해 10명 중 4명의 고교생이 하루 6시간 이하의 수면 시간을 보였으며 연령대를 통틀어 하루 평균 수면 시간 7시간 41분이라는 기록으로 한국은 OECD를 가입한 국가 중 최하위라는 결과를 맞이하기도 하였습니다. 그만큼 현대의 많은 이들이 불면증으로 인한 피로를 호소하며 흐려진 초점, 둔해지는 촉감, 집중력 저하, 편집증 증세, 기억력 감소 등 수많은 증상에 시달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를 해결할 대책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? 첫 번째, 하루 권장 수면 시간 지키기. 영국 국민건강보험 NHS와 미국 수면재단 NSF에 따르면 각 연령대별로 정해진 수면 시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짧은 수면 시간도 문제지만 지나치게 길거나 불규칙한 수면 시간 또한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지요. 두 번째, 생활습관 고치기. 현대의 많은 이들은 잠자리에 누워 스마트폰을 보거나 습관적으로 카페인을 섭취하기도 합니다. 이는 불면증이 발생하는 큰 원인이 되기 때문에 수면을 취하는 장소에서는 그 외의 활동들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권장하였으며 카페인과 같이 수면장애의 요인이 될 법한 식품의 과다 섭취를 주의하기도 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셋째, 의료학계에서는 숙면에 좋은 활동들을 권장하기도 하였는데요. 대표적인 것으론 취침 전 목욕이나 운동, 4, 7, 8 호흡법 등 다양한 활동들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알게 된 방법들을 일상생활에 적용시키고 이를 통해 불면을 극복해 건강한 수면 생활을 지켜보는 건 어떨까요? 모두의 행복한 잠을 응원합니다.